편리하면서도 위생적이고 주방의 품격까지 높여주는 식기건조대 없을까? 이제 웰메이트 프라임 식기건조대로 깔끔한 주방 생활은 물론 주방의 격을 높이자! 웰메이트 프라임 식기건조대는 소재부터 다릅니다. 견고하고 오염이 적은 위생적인 항균 소재, 항균 라미스 소재의 웰메이트 프라임 식기건조대. 대장균, 황색 포도상구균에 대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항균 테스트 완료. 간편한 세척만으로도 잉크, 주스, 물때 등 다양한 오염물질이 깨끗하게 잘 지워집니다. 웰메이트 프라임 식기건조대는 스크래치에 강한 라미스 소재니까 식기가 닿는 바닥판도 쉽게 상처가 나지 않고 물기가 잘 닿는 부분 모두 라미스로 제작되어 녹슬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웰메이트 프라임 식기건조대는 주방의 품격을 높입니다. 유럽형의 고급스러운 프레임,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웰메이트 프라임 식기건조대. 간편한 조립으로 시공이 필요 없고 세련된 유럽형 디자인으로 주방의 품격을 선사합니다. 럭셔리한 디자인에 걸맞는 백 퍼센트 프리미엄 소재를 사용한 웰메이트 프라임 식기건조대. 항균 라미스 소재뿐만 아니라 고급 에이비에스, 고급 스테인레스 등 세부 디자인 곳곳을 세심하게 신경 쓴 명품 식기건조대입니다. 웰메이트 프라임 식기건조대는 주방 생활을 바꿉니다. 주방 라이프 스타일과 공간 활용의 편리성을 고려한 웰메이트 프라임 식기건조대. 넓은 수납 공간은 물론 접시의 수량이나 크기에 맞게 착탈이 가능한 접시꽂이로 설거지와 보관이 훨씬 쉬워집니다. 숨은 공간을 활용한 도마 수납대로 공간 활용을 극대화. 어디든 자유롭게 식기건조대를 놓을 수 있으며 세척도 더욱 편리합니다. 식기건조대의 새로운 기준, 웰메이트가 만든 프리미엄 작품, 웰메이트 프라임 식기건조대. 이제 웰메이트 프라임 식기건조대로 주방 문화를 업그레이드하세요.